오빠, 중학교 때 생각나는 거 하나.
바로 여기서 제가 SM 명함을 처음 받았습니다.
어. 어디 어디 어디?
요 자리에서 어, 어.
아, 요 자리에서 SM 명함을 받았다고 합니다.
첫 SM 명함.
어. 첫 SM 명함. 좋겠다 아주 그래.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저희가 오빠 학교 초중고, 초중고를 찾아가 보는 그런 날이에요. 외출하기에 앞서서 세수만 하고 나온 쌩얼인데 저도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중반 접어들고 나서 얼굴이 하루하루 조금 탄력이 떨어지고 푸석푸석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 해서 찾아낸 제품이 있어서 그거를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집중해서 봐주세요. 제가 지금 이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AHC 프리미엄 콜라겐 티 쓰리 밀도 세럼입니다. 일명 콜라겐 덩어리 세럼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요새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 한번 소개해 드려 보려고요. 이 제품에는요, 무려 칠십팔 퍼센트의 고함량 콜라겐이 들어있는데요. 티 쓰리 콜라겐이라고 인체 동일 배열 콜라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흡수력이 정말 남다르다고 합니다. 피부 치밀도부터 탄력 개선까지 정말 효과가 입증된 제품이어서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세럼의 제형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걸 한번 보시면 손을 흔드는데도 흔들림이 없죠? 진짜 탱글탱글하지?
진짜 진짜.
어. 제가 지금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는데 느낌 보이시나요? 탱탱, 뭔가 탱탱볼을 만지는 느낌이야. 티 쓰리 콜라겐이 인체 동일 배열이라서 흡수력이 정말 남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갓 짜내었을 때는 굉장히 탱글탱글하지만 그냥 이렇게 바르자마자 쓱 흡수가 되는. 제가 이번에는 얼굴에 사용하는 방법을 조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올렸는데 제가 이렇게 얼굴을 흔들어도 흘러내리지 않고요. 바로 발라볼게요. 지금 광채 나나요? 젤리 같던 탱탱한 제형이 어떻게 이렇게 바로 흡수가 되는지 너무 신기해요, 정말. 음, 탱글탱글하죠? 제가 요새 좁쌀이 막 일어난 상태여가지고 아무거나 못 바르거든요. 이 콜라겐 세럼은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요새 탄력이 떨어지는 걸 느꼈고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에 이제 막 베개 자국 같은 게 조금 남는 스타일인데 이 세럼을 쓰고 나서부터는 베개 자국이 조금 덜 남는 것 같은, 탄력이 조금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광채가 나니까 피부가 맑아 보여요. 피부 탄력이 고민이신 분들은 이거 한번 사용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탄력 관리를 한번 해봤고요. 이 상태로 메이크업을 하고 이따가 오빠 고향에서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남다리맥 구독자 여러분. 오빠의 고향에 왔습니다.
그렇죠.
어, 오빠의 고향.
제가 한 살부터 이 동네에 살았거든요. 한 살 때는 지하철이 없었어요.
<laughs>
지하철 공사 하는 것도 다 봤고 유학 가기 전까지는 계속 이 동네에 살았죠.
어, 어.
네. 이 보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여기서 여기는 도곡동, 지금 이 자리는 대치동이거든요. 여기 있는 요 상가, 요 상가 기점으로 <laughs> 이 동네 살다가 이 동네로 다, 도, 다 고향입니다.
아무튼간, 어.
다 고향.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오빠의 어떤 과거의 행적.
고향 방문기.
어, <laughs> 어, 오빠가 다녔던 맛집.
학교를 좀 보고. 근데 어, 사실 많이 없어요. 지금 옛날에 먹던 음식점이나 이런 게 많이 없어졌어요.
음.
이 동네가 너무 많이 바뀌어서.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남아있을 것 같은 칼국수집으로 하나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원래는 일 층에 칼국수집이 옛날에는 있었는데 지하로 내려갔단 말이지.
어. 어. 어.
과연 아직도 지하에 있을 것인가?
떡볶이집 이런 거 없어? 원래 중고딩 때는 떡볶이 먹고 이런 거 아니야?
어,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없어요? 학교 앞에 떡볶이집이 없어?
아, 그거 왜냐면 제가 가보시면 알 거예요. 있을 수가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어.
어?
왜?
있다. 칼국수집 있다. 오, 명동각.
오.
원래 옛날에는 그냥 명동 칼국수였어.
칼국수집이.
저희끼리는 엠디케이라고 불렀어요.
오, 엠디, 왜?
명동 칼국수. <laughs>
아. <laughs>
짠. 이제는 칼국수집이 아니야. 한식, 한식집이 됐어, 한식집.
어.
어, 배고픈 다음에. <laughs> 항상 참지 않습니다.
오랜만에 맛집에 온 소감이 어떠세요?
근데 솔직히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어.
아, 이거 진짜. 아, 반찬이 진짜, 어우. 근데 중요한 건 저희 칼국수 안 시켰어요.
어, 칼국수를 안 시키고 제육 두 개.
<laughs> 밥 먹고 싶어갖고.
제육
저희가 메인 음식 나오기 전에 반찬을 다 먹었어.
유튜버. 어. 여러분, 여기는 오빠 중학교 근처에 붙어있는 병원이고, 맥스가 또
저희 중학교로 가보시죠.
어, 가볼까요?
원래 초등학교를 먼저 가야지 순서가 맞는데 밥 먹은 데에서 중학교가 더 가까워서 슬슬 걸어서 중학교부터 한번 보고 왜 떡볶이 집이 없는지 가서.
응. 어, 어, 그 비밀이 풀리는 거군요. 어, 이것이 대청중학교인가요?
그렇습니다. 이어지는 문이 없었는데 생겼네.
어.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어, 일로 못 가 원래. 아니 원래 여기 아예 문이 없었거든.
학생들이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가는 건 좀 그렇고 정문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어, 볼까요?
이게 왼쪽이 정문이거든요. 이쪽은 숲이에요. 떡볶이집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어, 맞네.
<laughs> 공...
아, 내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앞에.
전혀 그런 게 없어.
어, 어.
이런 환경이기 때문에 떡볶이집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쪽 대로로 나가야 뭐 먹을 수 있는데 일로 그냥 이 길로 쭉 가면 초등학교야.
어.
아, 그래서 거기도 똑같아.
어.
떡볶이집이 없어.
아, 오빠 초등학교가?
<laughs>
오빠, 중학교 때 생각나는 거 하나.
바로 여기서 제가 에스엠 명함을 처음 받았습니다.
어. 어디, 어디, 어디?
이 자리에서 어, 어.
아, 요 자리에서 에스엠 명함을 받았다고 합니다.
첫 에스엠 명함.
어. 첫 에스엠 명함.
<laughs>
좋겠다, 아주 그래. 에스엠 명함은 대체 어떻게 생겼어? 궁금해 죽겠네.
그냥 하얀색에 에스엠이라고 써있더라고.
아. <laughs>
핑크색 줄 가있고.
하마터면 에이치오티가 될 수 있었던 그
아, 그 세대는 아니고요. 저, 저랑 비슷한 시기는 동방신기죠.
동방신기.
아, 나이, 나이대가.
나이대가 동방신기.
동방신기가 나랑 나이가 비슷해.
약간 동방신기에서 최강창민 롤인가? 약간 이렇게 뚜렷한 얼굴. 오빠가 이거 할 뻔했네. 맛있는 우유 뭐 그거 뭐 있었지? 그거 뭐야?
그게 뭐야? 몰라?
허그 몰라?
뭐 어쨌든 침대가 되고 싶다는 거 아니야.
뭐 너의 침대가 되고 싶어.
어. 저는 그냥 베개나 팔겠습니다.
어. <laughs>
침대는 부피가 커서요. 저는 그냥.
자, 이번에는 저희가 대치초등학교를 살짝쿵 들렸다가 <laughs> 가려고 해요.
왜냐면 아까 중학교랑 풍경이 배경이 똑같거든.
어.
그래서 이렇게 정문만 보여드리고, 여기도 오, 잔디구장이야?
아, 별로, 어.
잔디 언제 깔았지?
요새 참 좋아, 학교들이.
어. 저긴 떡볶이집이 없어서 이 앞에 보이는 상가 보이시나요?
어, 어.
거기랑 여기 여기 오른쪽
아, 여기 떡볶이집.
여기까지 나왔어야 돼. 아까 저기 비비큐가 있었잖아.
비비큐 봤어.
맥도날드가 있었거든.
오.
생파를 한다. 그럼 맥도날드 생파의 필수 코스 중에 하나가 냉동창고 <laughs> 견학이 있어.
아.
그 직원이 애들 한 열다섯 명, 열 명 데리고 냉동창고 들어가서 뭐 맥도날드 이게 하나 보여주고 나오는 건데, 그때 그게 왜 재밌었는지 모르겠네.
아. 어. 초등학교 때는 다 재밌죠, 뭐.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새로 오면 신기하고 뭐 다 재밌으니까.
어. 썰을 풀어주니까 더 재밌는 것 같네요.
이렇게 초등학교는 간단히 지나가고요. 이제 지금 경기고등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음. 이제 대망의 저희는 경기고등학교에 왔습니다.
여기 후문인데요.
네. 뭐.
제가 다닌 학교 중에 유일하게 학교 앞에 떡볶이집이 있던 곳.
어. 음. 어.
공방 같은 걸로 바뀌었네.
지금 다 없어진 거야?
어, 언제 없었는지 모르겠다. 근데 그리고 사실 여기는 떡볶이보다 핫도그가 맛있었어. 고추장과 초고추장 사이에 그 두 개 섞은 느낌?
어.
근데 거기에 설탕을 엄청 많이 넣어서 또 달어.
어. 나는 오빠 학교 앞에서 떡볶이 먹기 이런 거 생각했는데 완전 그런 느낌이 아니다.
뭐 있어야 먹지 뭐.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정문 쪽으로 가볼까?
아, 이제 정문 쪽으로 가볼까요?
아, 다 왔다. 여기 오른쪽이 이제 정문입니다.
오, 퀄리티 있는데? 정문이? 차 타고 잠깐 들어갔다 오면 안 되나?
물어볼까?
어, 한번만 여쭤보자.
안내실이 세가 물어볼까?
어, 어. 와. 아, 대학교인데?
그러니까 웬만한 대학교 정도 크기 되는 것 같아 진짜. 이 지하로 내려가면 급식실 있고 강당 저기서 축제할 때 나 드럼 치고 그랬는데.
어. 오.
<laughs>
경기고등학교 또 얼짱이어가지고. 얼짱이라고 할 때마다 부정은 안 하더라고요.
아,
와. <laughs> 경기고와 관련된 일화 없나요?
몰라요 저.
잠깐만, 경기고에서 에스엠 명함 받은 적 있어 없어?
경기고 때도 두 번 있죠.
하, 이런.
<laughs>
없을 줄 알고 물어봤는데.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등학교 때 두 번, 중학교 때 한 번.
그게 다 에스엠이야?
중학... 응.
와, 레전드 아닙니까 여러분?
<laughs> 오디션을 합격을 해서 뭐 했으면 레전드겠지만
아, 그래도 명함 받은 게, 아니, 그 명함 아무나 받나.
명함만 받았어요. 명함만.
난 구경도 못했다니까.
운동장이 열려있나? 오, 보이네.
음, 와, 운동장.
여기가 강당인데 요 위층에 저희가 옛날에 우리 밴드부 연습실이 있어.
응. 응. 어.
경기고등학교 야구부가 있거든요. 야구단이 이제 저기서 타자가 너무 잘 쳤나봐.
응.
어우, 저기로 공, <laughs> 유리창 깨고 공이 들어와가지고 한번 깜짝 놀란 적 있네 진짜.
공을 깼어? 와. 아, 여기서, 여기서 연습을 하다가 공이 여기까지 날라와가지고 여기 유리를 깼다고 하네요.
어, 그러니까 어우, 어, 홈런 타자인가봐요. 예.
어, 아, 대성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잘 됐길 바래요.
음. <laughs> 자, 이렇게 저희는 경기고등학교를 끝으로 학교 탐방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오빠가 자주 가는 떡볶이집이 또 있었다는 은마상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아직도 이 떡볶이집 하나 있네. 여기가 제일 유명한, 내가 아마 만나분식인가 이름이.
아, 진짜?
만나분식, 아니 이름 맞네.
어, 만나보식 있어.
그대로 있네. 어, 그대로네. 요거 요거야 요거.
오빠가 말한 만나보식.
아니 많이 없었는데 만나분식 그대로 있네요. 여기 나중에 뻥튀기 아이스크림도 했었거든.
오. 어, 나 뻥튀기 아이스크림 요새 먹고 싶어.
음, 먹을래 이따 나오면서?
어.
어? 아니 그대로잖아. 어, 저 남자 사장님도 그대로인데?
어, 어머, 진짜? 오.
<laughs> 진짜 그대로다. 여기는 여기는 변한 게 없구나. 원래는 여기도 떡볶이, 여기도 떡볶이, 저기도 떡볶이.
어.
떡볶이집이 한 대여섯 개 있었어. 그 근처에 진짜 뭐가 없으니까 다 여기 와서 떡볶이 먹는 거야.
아, 다 여기 왔구나. 어.
즉석 떡볶이도 있었거든. 신당동 스타일로.
아, 신당동 스타일로 이렇게 냄비에.
그러니까 여기 떡볶이 없는 게 없었어. 떡볶이의 메카.
오.
와, 여기서 옛날에 엄마랑 이모랑 맨날 와서 반찬 사 그랬었는데.
어.
와, 여기 진짜 옛날 그대로다. 저 기름집, 대구 참기름.
장난 아닌데?
여기가 진짜 나 다섯 살 때부터 있었거든. 이, 이 참기름집 대박이지.
저희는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요?
음, 아이스크림 먹으러.
다시 돌아가요? 응. 은마상가는 초등학교랑 중학교 때 많이 와서 놀던 곳이죠. 네.
오.
이 층에 게임기 파는 곳도 있고 그 피씨방도 있었고, 맞아, 오락실도 있었고, 여기 뭐 없는 게 없었지 진짜.
오. 그 안에
저희 초등학교 중학교 추억이 있는 은마상가입니다. 껌 정식 껌 아이스크림.
이게 바로 뻥튀기 아이스크림의 비주얼이에요. 뻥튀기를 겹쳐서 안에 샌드처럼 아이스크림을 어, 넣어주셨어요.
맞아 맞아 맞아. 어.
대박인데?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뻥튀기 아이스크림을 끝으로 남기의 동네 탐방은 끝이 났습니다. <laughs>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으면 구독, 댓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저희는 또 다음에 더 퀄리티 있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